붓과 먹물이 필요하다. 서예는 많은 것들을 필요로 하지 않는다. 종이, 벼루, 붓, 먹만 있으면 된다. 이를 문방사우라고 한다. 지금 하는 것은 요리하기 전 앞치마 매는 것과 같다고 보면 된다. 이건 문진이다. 종이를 고정할 때 사용한다. 붓에는 여러 종류가 있다. 음식에 따라 사용하는 장비가 다르듯 어느 글을 쓸지에 따라 사용할 붓이 달라진다. 나는 오늘 한글을 쓸 것이다. 마지막으로 먹만 갈면 모든 준비가 끝난다. 먹은 오랜 시간과 인내를 필요로 한다. 옛날에는 그날의 글씨는 그날의 먹에 따른다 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깊은 인내를 요했다. 여기서 나는 안정을 찾는다.
처음 서예를 배운 곳은 학교였다. 단 한 학기뿐이었지만 유독 그것이 기억에 남는데 생각해보면 내가 처음으로 칭찬받았기 때문이 아닐까 싶다. 한 계절이 채 지나가기도 전에 끝났던 서예 수업은 무섭게만 느껴졌던 선생님의 예상치 못한 칭찬 때문일까? 초승달처럼 휘어졌던 그 미소마저도 머릿속에 남아있다. 하지만 세월 앞에서는 장사가 없다는 말이 있듯 그것을 떠올리는 데에는 우연이 필요했다. 어쩌다 가게 된 서예 박물관에서 말이다. 취미교실이 있다는 말은 하나의 기회처럼 다가왔으나 동시에 나에게 큰 용기를 요했다. 그리고 나는 이것이 내 인생 중 가장 잘한 일이라고 생각된다. 나는 종종 힘이 들 때면 윤동주의 서시를 적는다. 그날의 나의 선택이 옳았음을 북돋아주는 것 같이 느껴지기 때문이다. 한 점 부끄럼 없기를.